뽕글.
뽕김 뽕차! 자, 오늘의 영상은 브롤스타즈! 자, 오늘 이렇게 스킨 업데이트가 됐는데요. 바로 똥스파이크하고 아기상어 엘프리모가 나왔습니다.
뭐야 이게.
야, 이거 똥스파이크하고 엘프리모 너무 웃긴데, 아, 이게 그 저작권 때문에 음악은 들려줄 수 없지만 지금 아, 베이비 샤크 뚜루루뚜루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 베이비 뚜루뚜.
그래서 그리고 이제 신규 이벤트 첨벙첨벙 아기 상어가 나왔고요. 이거는 이번에는 총 무제한으로 도전을 해서 총 여섯 번 드롭을, 스타 드롭을 얻을 수가 있네요. 아, 신규 핀도 나오네요.
오.
자, 이렇게 엘프리모를 한번 보여드리자면 스킨은 <laughs> 이렇게 생겼고요. 주먹 펀치가 상어예요. 상어. 따닥 따닥 이렇게 상어가 나갑니다. 그리고 궁을 쓰면 상어 꼬리하고 되게 잘 보이거든요. 뿅! <laughs> 야, 막 연못도 생기네. 바다, 아, 바다지? 그래. 아기 상어니까 바다죠. 바다. 바닥에, 바닥이 바다네요. <laughs> 나머지는 뭐 변동사항이 없고요. 그리고 이제 스프레이는, 아, 핀은 이렇게 뭐 따로 음악도 안 나오고 그냥 별거 없습니다. 아니, 이거 똥 스파이크가 진짜 기대돼.
과연 똥을 날릴 것인가? 똥?
아, <laughs> 뭐야 이거. 야, 이거 뚜루뽕이야 뭐야 마지막에?
똥 맞아. 어, 뚫어뻥이야, 뚫어뻥.
맞지? <laughs> 아, 진짜 웃긴다.
와.
이거 바닥에도 야, 똥 올라오네.
잠깐만, 딴 데 써보자. 아, 이렇게 똥, 똥이 퍼지는 거야.
어? 아, 똥이 터지는구나. 근데 바...
가격도 한번 써보고.
궁 써봐.
궁 똑같게, 똑같지 않을까요? 어?
벽 올라갔어.
변기!
어, 또! <laughs> 하이퍼차지에 궁을 날리면, 우와!
하이퍼 궁! 어?
아, 똥까시네, 똥까시.
아, 뭐야.
<laughs> 똥받치네, 완전.
자, 일반 궁 써볼게요.
궁을,
뿅! 어, 변기 날라가고!
어, 벽이!
<laughs>
<laughs> 무지개 똥이다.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의 스킨 리뷰를 모두 완료했고요. 이제 첨벙첨벙 아기상어 챌린지 시도를 첫 번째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똥스파이 기저귀 차고 있네? <laughs>
변기에 기저귀에 아주 난리가 났죠.
아, 이 펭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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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이, 에드거, 에드거, 에드거.
어? 골!
하하, 나이스.
<laughs> 가자.
좋아.
골! <laughs> 나이스, 나이스! 자, 들어가죠! 아기상어 보여줘! 아우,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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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나한테 있쥬?
못 밀죠?
나 도망갈 거야, 나 도망갈 거야. 여기 있다, 나 여기 있다.
못 밀다, 못 민다.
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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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여기 싸고.
공 어딨지? 오케이. 피 좀만. 오케이, 뭐야! <laughs> 야, 똥파이크 좋았다.
<laughs>
똥구리 좋았다, 똥구리. 오케이. 막았죠? 막았어요. 막았어요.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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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아파, 아파. 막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차! 아! 딱 가운데 노렸는데. 아.
아, 스파이크. 왜 이렇게 느리냐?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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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와! 우와! 우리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일단 막아야 돼. 다 죽였죠?
아야!
어? 골! 나이스!
오케이.
<laughs> 나이스! 오케이. 오, 이 승. <laughs> 아이, 또 초익이야. 나 지금 하이퍼차저 다 있거든? 딱 한 번만 뚫으면 된다. 한 번만. 한 번만 뚫으면 돼. 갑니다. 갑니다.
오케이.
옆으로 갑니다.
아, 아, 알았어. 아.
아, 살았어야 되는데. 아, 일단은 공.
어딨어?
아, 네, 왼쪽, 왼쪽에. 왼쪽에 있어요. 오케이. 아! 궁을 그렇게 날리다니. 어, 이거 십삼 초면 나한테 완전 기회인데? 다 부셔주면 완전 기회죠? 완전 기회예요, 지금. 갑니다! <laughs> 아, 아, 삐. 아, 진짜 겁나 웃기네. 아, 또 초익이야. 이게 상대방의, 아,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다 죽였어.
오, 리코. 오, 리코. 골이죠? 골? 골? 골?
아, 리코야, 뭐해?
어, 주세요.
오케이.
헤 다 부셔놨죠.
자, 두거죠? 두가, 두가, 두가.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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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차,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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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좋았다. 똥스파이크. 와, 진짜 한 번 안 뜨네. 일단 내가 보자. 쟤네 뚫어줄게. 뚫어놓고, 일단 뚫어놨어요. 공 어딨어요?
밑에, 밑에.
뚫어놨어요. 뚫어놨어요. 자, 버즈가, 그렇죠. 나이스!
오케이.
어, 좋았습니다. 버즈 엘 프리모 조합. 미코 절로 가고. 오케이, 좋아요. 아, 일단 차, 일단 차! 그렇죠. 내려와요. 밑으로 내려와요. 어? 아우. 시간 좀 끌었어요. 어, 미코, 미코. 잘 가. 나이스.
아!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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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국다!
우와! 나이스 버즈.
야, 버즈 좋았다. 골. 골이냐? 아! 일단 막아야 돼, 일단. 일단 방어 좀 해주고. 공 어디죠? 오케이. 뽕볼, 차, 차! 공 없어?
아!
뽕볼 공 있는 거 아니었어?
어, 있었어.
근데 왜 일반 공 찼어? 차, 엘 프리모! <laughs> 아기상어로 마무리! 야, 이거 방금 버즈, 그렇죠? 하이라이트 버즈? 짝짝, 깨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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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자, 챌린지 완료!
와.
에이, 마지막까지 희귀네요. <laughs> 자, 이렇게 기본핀 아기 상어를 획득을 완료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브롤스타즈 똥 스파이크하고 상어 엘프리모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아, 일단은 엘프리모는 사실상 이제 잘 사용하지 않는 브롤러기 때문에 그냥 리뷰를 잠깐 보여드린 거고, 똥 스파이크는 진짜 이게 약 올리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좋아요.
아, 그래서 이렇게 리뷰를 모두 완료했습니다. 저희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전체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렛 뽕뽕뽕 뽕빠.
뽀뽀.